아, 오랜만에
짠.
고생했어 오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은 아니고 일주일만.
<laughs>
여기서 보니까 재혁이 퉁퉁해 보이냐?
아니, 많이 뚱뚱해졌다니까.
<laughs>
<laughs>
요새 운동을 해서 제가 지금 bulk up을 하고 있어요. bulk up을.
어, 여기서 보니까 아니
지금 운동해서 커진 거야. 지금 상체만 엄청 커진 거야 지금.
지금 bulk up을 해서 지금 제가 이게 안 나와서 그렇지 지금.
아.
그러니까 벗기면 아주 끝장나는 건데.
벗어봐. 아까 피지컬
<laughs> 피지컬 백처럼.
<laughs>
아까 피지컬 백 봤잖아.
문의 들어오고 상담 전화 오는 거의 대부분이.
답답하신 분들이 많이 이제 전화하는 거지 뭐.
<laughs>
야, 이거 돈, 이거 내가 빌려줬는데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맞아요.
아니야, 포기했던 사람들도 연락 많이 와.
답답.
그럼
어, 이런 보고.
예, 그런데 그러면 이제 유튜브를 이제 보다가 이제 포기하고 있었던 것들을 약간 이렇게 꺼내서 오시는 분들이
응.
나 몇,
굉장히 많은데, 그래서 대여금에 대해서 저희들이 스토리도 참 많잖아요.
맞아.
그래서 대여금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하고 싶어요.
이렇게 빌려줘도 되나 할 정도로 빌려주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본인 보면은 우리가 서류 받아보면. 근데
저는, 음,
그러니까 이게 가장 이게 그 대여금을 보면 아까 뭐 가족도 얘기하시고 뭐 이랬지만 정말 가까운 사이에 이게 이 사람한테 내가 돈을 빌려달라 하는데 거절은 못 하겠고, 예?
음,
그런데 이게 저는 대여금의 금액보다 이제 대여금 얘기 이제 듣다 보면 가장 의아하고 약간 놀라는 포인트가 뭐냐면, 이런 관계에서까지 빌려줘?
음,
라는 게 있어요. 동호회에서 처음 만났는데 이게 몇 번 안 만났대요. 근데 알고 있는 거는 이름밖에 몰라요. 근데 이천, 삼천 그냥 빌려줘 버려요.
어, 그,
그래서 이, 이게 놀란 거예요. 이게 금액은 사실 별로 안 놀라거든.
그렇지.
이런 관계에서?
오늘은 순수하게
야, 그
<laughs> 예.
돈을 입금해 준 거, 어, 그거에 대해서만 얘기 한번 해보자.
그것도 있지만 내가 그 하나 그런
아, 순수하게
<laughs>
것도 있구나.
입금해준 거.
예.
어.
그 자기가 다니는 회사 앞에 부동산 사장인데 왔다 갔다부터 알았는데 그 사람이 얼굴 아니까 그래서 제가 이거 필요한데 한 이천만 빌려서 빌려줬대. <laughs> 그래가지고 나는 나 이상해.
<laughs> 일단 이거부터가 정상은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돈이 있으신 거야, 일단.
예, 그 정도는.
돈이 있는 거야.
이거는 왜?
아, 근데 쉽지 않은데?
근데 이제 그런 거지. 그 한 분 그분 계신데 그분도 지금 이제 암이 암 걸려가지고 이제 돈이 많이 필요한 거야. 근데 그거는 여태까지 생각 바다에 많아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본인이 아프고
예.
아, 그게
돈이 필요하니까
아,
그렇다니까.
그게 이제 막 생각나는 거지. 이게 이제 점점 점점 괘씸한 거야, 이 사람이.
빌렸던. 그쵸.
응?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그게 있어. 나도 잘못했지. 돈 빌려줘. 아이, 내가 이렇게 빌려준 내가 바보지.
이런 생각을 자책도 해. 근데 자책하면 뭐 할 거냐고 그거 다 지나가서 지금 와서 판결도 못 받고.
이게 가장 후회하는 그 연, 그 연차가 있는 것 같아요. 일, 이 년 정도는 기다려줘요, 다. 그리고 <laughs> 삼 년, 사 년, 이제 오 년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속병 드는 거예요, 속병.
그러면 대부분 사,
안타까우신, 가장 안타까우신 분들은 진짜 뭐 차용증도 없지, 이체 내역도 없지, 그냥
타이밍을 못 맞추지.
예, 그쵸.
현금으로 주신 거야.
어, 있었잖아, 옛날에. 정리해서 받아줬잖아.
아니, 있어.
그러니까요.
있어.
내용만 해가지고 보낸 거랑, 얼마 보낸 거랑.
어, 그렇게 소송 받으신가요, 그래도?
응.
어.
제가 그런 것도 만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근데.
그럼.
<laughs>
임금 같은 것도 다 정리해서 나도 엑셀로
음,
옛날에 진짜 노동청 쫓아다니면서 내가 그거 다 해줬다 그때.
옛날 받아가지고. 요번에 아까 말한 투자반환금하고 이자하고 받은 게 거기도 없어. 계약서는 없는데 뭐가 있었냐면 문자 주고받는 내용이 있었어.
음,
그래서 그쪽에서 아 내가 이자 주기랑 이- 여기서 얘기할 때 이자는 어떻게 하실 거냐.
음.
그래서 그쪽에서 아 이자는 한 달에 오십만 원씩 드리겠습니다라는 문자라도 받으신 거야.
음.
그렇죠. 그런 내용만 있으면 되죠.
그래서 어, 원금이 천만 원인데 천칠백만 원 합- 합의를 받았고 원래 투자반환금 자체가 계약서가 있었는데도 이게 이제 그 형사고소가 한번 들어갔던 거랑 잘 얘기해 하여튼 돌려서 해가지고 받았거든. 이것도 결정문을
아,
문자도 문자 같은 거라도 꼭 하셔야 돼요.
아, 그쵸. 그,
요거 주기로 하신 거 이자도 주기로 한 거 어떻게 된 거냐라고.
그런 자료라도 남겨놔야 되는.
음. 그럼 어, 뭐 없다고 하면 빨리 빨리 뭐라도 남겨놔야지 계속.
근데 요즘에는 문자나 카톡도 다 그, 다 채팅해주니까
그리고
그쵸.
많이 해야 돼.
답장이 오면 어, 알겠어라고 그래도 답장이 와도 인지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은 내용 증명을 보내든 빨리 뭐든 해야 돼
그쵸, 그쵸. 채무 사실을 알고 있는 거니까.
얼마, 엊그저께는 대여금인데 이제 뭐 자기들끼리 나름대로의 소개비예요.
하셔야 돼. <laughs> 또 중간에 있어 브로커가 있어.
소개비예요. 근데 뭐 우리가 이제 소송, 우리가 소송하는 거는 이제 대여금으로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대여금으로 넣었는데요. 뭐냐면 <laughs> 아주 골 때리는 사연입니다, 이거.
브로커.
삼천만 원인데 자기 언니를 그, 예, 소개를 시켜준 거예요.
아,
남자한테.
아, 그러니까 소개팅.
아 사람을 소개시켜주고
소개팅. 사람을 소개팅.
그러니까 중매. 어, 그러니까 자기 친언니야.
중매.
친언니를 소개를 시켜주고 무슨, 무슨 확인서까지 받았어.
둘이 사기친 거지 뭐지. <laughs>
관계가 이제 뭐 끊어지시나 뭐 이런 거는 이렇게 되면 이제 그거를 다 이제
그게 무슨 사람을
뭐야 그게.
돌려주겠다.
사람을 판 거야 뭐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진짜
<laughs>
사기친 거야.
사기친 거죠.
예, 예. 근데 지금 뭐 형사건으로 진행을 하셨는데 이거는 상대방에서 이제 이 결혼, 그러니까 결혼 생활이라기보다는 이제 동거 생활이죠. 동거 생활 자체가 예, 예, 예.
음, 아 그런 것까지 포함해서
그런 거는 이루어는 졌는데 그게 이제 뭐 잘 이루어진 건지 쌍방 간에 뭐 합의가 있었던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좀, 예.
그런 건 금액을 얼마나 받아?
삼천 줬대잖아.
삼천이요?
왜 먼저 형사를 하셨냐.
솔직히 그 돈을 받기 위해서 하신 게 아니라 여자 도망갔잖아요.
살면서도 그랬나?
찾으려고.
아니 그게 <laughs> 나 외,
데려다가, 데려다가,
아, 사랑했네요.
외국인 외국인 <laughs> 저것도 아니고 한국
사랑했네. <laughs>
데려다가, 데려다가 같이 살라고 또.
사람이
아, 진짜 사랑했나 보네.
어. 그냥 사랑보다는
맞지. 억울한 것도 있고 막 뭔가
그래도
적적하고 나이가 칠십, 연세가 거의 한 팔십에 다 되셨어.
에?
칠십이 넘으셨어.
아, 아 그러면 그 주선해 주신 여자분도 한 그 정도 나이대이셨던 거예요?
그냥 한 열 몇 살 차이는 나시더라고. 어.
아, 오십 대,
육십 대지 뭐.
육십 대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
육십 대인가?
그러니까
<laughs> 팔십에서 열여섯 살 차이도 육십 대야.
음,
내가 참 그런 게 이 대여금 소송을 이렇게 하시는 것도 보고 이렇게 오시는 거 보면 거의 다 주변에 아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렇게 어떻게든 이렇게 좀 자기가 정말 거절을 못해서 그래서 하시는 분, 그런 분들이긴 한데.
아,
근데 그럼 뭐해. 그 사람이 이름만 알지 아무것도 몰라.
아 그냥 같이 살기만 한 거고.
그건 같이 살았으면 그래도 좀, 아, 도, 아, 동, 동기, 동거만
사실혼인데
네, 그래서 뭐, 뭐 이런 거 저런 것들 뭐 다 자료는 있으세요.
했으니까. 아,
뭐 이런, 이런 뭐 확인서도 있고 뭐 이렇긴 한데.
돈 보내준 데도 있을 거 아니야, 통장에.
근데 또 여기서 중요한 게 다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신분증 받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 갈아낼 수도 있잖아.
제일 중요하지.
아까 빼놨는데 신분증 받아야 돼, 신분증.
아, 그쵸. 그, 그런데 그, 그분도 솔직히 도망갈 거라 생각하고선 그러진 않았을 거니까, 뭐, 신분증까지 못 받았을 때.
응? 그, 아, 그러면 안 된다니까. 그래서 그래서 근데 사람들은 뭐, 야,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응? 친척 간에 부모 자식 간에도 돈 빌려주고 못 받는데 이 새끼가 어떤 새끼인지 인연이 어떤 년인지 어떻게 알아?
아, 그쵸. 그런데,
그 아까도 차용증 얘기할 때 그게 뭐냐면 아까도 나도 오셨는데 여기 노트에다 한 장에 꾸깃꾸깃해서 써갖고 왔어.
아유,
주민번호 확인하셨어요? 그러고 못 봤대. 맞는지 어떻게 알아요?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이걸로 지급명령 할 수는 없고 계좌번호 아시니까 소송으로 하십시다라고 얘기가 된 거고, 예전에 그 얘기 한번 내가 한 적 있는데 그 연예인 뭐 이렇게 해서 삼십만 달러 얘기했을 때도 이게 주민번호를 그 양반이 가짜로 쓴 거야. 그 채권자가 여권을 달라 그래서 확인했더니 다른 거지. 그래서 그때 걸렸거든.
음,
그러니까 신분증은 꼭 확인하셔야 되는 필요는 있어요, 진짜.
당연히 그러지. 그러니까 그게 몰라.
안 하죠.
아니 아무리 장사하는 사람들 주위에서 장- 장사하잖아. 나도 장사를 예전에 해봤지만 이 사람의 이름은 알아. 어, 이, 새- 이 새끼가 몇 년생인지 어디에 사는지 뭐 하는지 그걸 모르잖아.
그릇.
응?
모르지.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그냥 친한 거야. 그냥 친한 것뿐이야.
아, 근데 그게 되나, 그게. 아무리 친해도.
나는 이해 안, 나는 우리 같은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그렇게 안타깝게 그런, 그런
우리 같은 사람은 이해를 안 가지.
앞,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clears throat> 도와주려고 하셨을 수도 있고
앞접시.
네.
그 내가 지금 아까도 얘기했는데 당구장을 우린 당, 나는 당구를 한창 많이 쳤을 때는 당구장에서 막 거의 살 때도 있었으니까.
당시에는
이게 다, 다 우측에 생겼는데. <laughs>
<laughs> 여기도 라이벌 구조가 있어서. <laughs> 그죠.
그들만의 리그가 있어가지고.
그들만의 여기 리그인데.
야 오늘은 오늘은 저 빠지면 딱
아직 지, 지지 않았습니다.
<laughs>
개배 이러고 그냥
<laughs>
아니요, 나도 오늘은 다음에.
누가 누가 폭탄 먹을래 하고 그냥 <laughs>
<laughs> 시간 날 때 다 같이 가 그냥. 아이, 그러지 말고. 아니 그 당구장에서 보면 대충 아실 거예요. 당구장 하면은 내기 당구를 좀 치니까 단골들이 많이 올 거 아니에요. 그 밑에 옷가게 사장들이 엄청 와서 맨날 친 거야. 그래서 백만 원 빌려달라, 이백만 원 빌려달라 게 이천만 원이 된 거예요, 당구.
와. 그게 쌓이고 쌓여서
돈을,
돈을 그냥 현금으로 빌려준 게.
아, 네 개 당구 쳐서, 네 개 당구 쳐서 돈이 들어가니까.
그렇지. 내기 당구. 그 사장님이 같이 껴서, 근데 그게 아니, 그 사장님이 껴서 같이 한 게 아니라 돈을 빌려달라니까 자기들끼리 놀면서
근데 그 돈을 안 갚아도 돼.
한 거죠.
통장에도 넣어주고 막 이랬던 거야. 와, 오 앞에 사장이고. 근데 사장이 없어졌지 뭐. 그래서 근데 와가지고 아 갚겠다고 와서 나한테 연락이 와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서 일단 뭐 아 제가 추심해드릴게요 이거를 못 하겠고 일단 공증을 받아들였어.
어.
가져 같이 가서 여기 가서 얘기해놨으니까 받아라.
아. 와.
그 결국은 뭐 왔죠 나한테 다시.
음.
근데 공증을 그때 또 얘기 또 한 번 했던 얘기라 좀 공증을 제, 잘 써주는 사람 유형은 딱 안 갚을 놈이야.
안 갚을 사람.
그러니까 그 내가 그런 게 아니라 나는 받으라고 했지. 근데 이 사람이 그럴 사람은 아니니까 뭐 채권 저걸 쓰냐 그래서 그거 쓰지 말고 손으로 뭘 쓰지 말고 그러면 그렇게 뭐 각자 합의 봐서 공증을 써라 그랬지.
이게, 이게 진짜 두 가지 유형이, 물론 갖고 안 갖고 두 가지지만 진짜 써서 구십 퍼센트는 잘 안 갚을 놈.
음.
아, 그래 시간 끌려고 하는 놈이고, 진짜 일 퍼센트 정도가 진짜 솔직한 사람.
음.
내가 이걸 써서 진짜 내 급하니까 이거 쓰고 내가 바로 줄
네.
자신 있으니까 갚을 자신 있으니까
하는, 어, 자신 사람이 일 퍼센트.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다
어.
이 퍼센트 정도
그 일 퍼센트라고 일 퍼센트라고 생각을 하고선
없어.
<laughs>
어.
해주죠.
이 퍼센트는 좀 해줘.
아니야, 이 퍼센트 안 돼.
<laughs> 안 돼?
그러니까 차라리, 차라리 그렇게 해놓고 따져야지 마음 편하죠.
일 퍼센트야. 어. 어.
<laughs>
그래서 그, 그 정도고, 대부분은 공증을 잘 써줘. 아우, 털려치잖아. 아우, 씨.
예.
가서 공증 내가 써줄게.
오히려 내가 먼저 써줄게 이러는 사람들.
어. 개, 개뿔 없는 놈들이야. 그냥.
먼저 쓰자는 사람은 아니, 아는 사람이 쓰자는 거야, 이거. 돈 빌린 사람이.
그렇죠.
진짜 못 갚을 놈이 그렇게 써. 그리고 더 빌리고. 그러면?
아니면 이렇게 이천 빌렸는데 공증으로 이천오백 쓰자. <laughs> 해서 오백 더 빌려가고.
어, 그렇게 쓰, <laughs> 아, 그래, 그렇게 빌려가.
예.
이거 하는 김에 어차피 내가 써줄 거니까 천만 원 더 빌려줘. 그럼 내가 천만 더 올려서 써줄게.
예.
이런 사람도 있어. 많아.
맞아요.
음.
이 공증을 약간 협상의 수단으로 써서 돈을 더 빌려가는 사람. 아, 진짜 악질이네, 악질.
그걸 믿고 빌려주는 사람도 참 답답하지만, 솔직히, 솔직히 답답하지만 안쓰럽기도 하고, 이게 사람을 너무 믿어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 세상이 너무 어두워지고 있어.
<laughs>
<laughs>
<laughs> 아니, 돈 빌려줄 때 밝았잖아.
이제는 진짜 어, 혼자
어?
<laughs>
사는 사람, 혼자 사는 세상을.
그러니까요.
그리고 무조건 의심 한번 해봐야 되고, 부모 자식 간에도 돈거래 솔직히 안 하는데, 아무리 옆에서 사장, 아우, 김 사장, 박 사장, 뭐 홍 사장, 노 사장, 노 사장 아무리 친해도 남입니다, 남.
예, 의심. <laughs> 예.
어, 우리가 이제 보호는 관리를 보호를 잘 해야 테니까 뭐 문의 뭐 하시고 빌려주 만약에 지금 빌려줄 타이밍이다 이거 보셨다 그럼 전화해서 <laughs> 문의하시고 빌려주지 마시든가 빌려줬다 그러면 바로 그냥 관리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아, 네. 아, 차라리 빌려주기 전에 상담 먼저 받고선 빌려주세요, 차라리.
음. 아, 그렇지. 상담 받든가 아 지금 어, 어제 빌려줬는데 어떡하죠?
<laughs> 네. 일단 전화하세요.
그래서 괜찮아요.
네.
되니까 그걸 뭐 어떤 어떤 서류 당장 그 어제 빌렸으면 오늘 서류 써달라면 써줄 거야 그 사람은.
<laughs> 맞아요.
그게 뭐야?
<laughs> 어, 진행이
<laughs> 아무튼 그렇게 합시다. 자, 우리 오늘 고생했고 한잔 합시다. 한잔!
한 잔!
한 잔. 진짜 맥주 같다.